안녕하세요, 아더입니다. 오늘 아까 여러 가지 기존 리뷰 종목들 리뷰해드렸고, 오늘은 또 이제 제약 바이오 관련주들 몇 가지 한번 소개해드려 보려고 합니다. 지금 셀트리온을 이제 시작으로 이제 리가켐 바이오, 롯데, 유나이티드제약, 오가노이드 이렇게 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제 약간 주도주들 중에서 이제 올릭스, 한미약품 이런 것들은 이제 이런 건 매수 구간이 전 끝났고, 이런 거는 여기서 이제 단타하는 거 말고는 별로 먹을 게 없어 보이고, 아직 시작 안 한 것들 좀 찾아봐야죠. 그 중에서 이제 셀트리온도 이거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도 지금 여기 박스권을 뚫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이게 눌러준다 그러면 한 5일선에서 이걸 기준봉으로 한번 매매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건 이제 단타로 내일 들어가야죠. 만약에 이게 아니면 살짝 이렇게 눌림을 줄 때 이렇게 눌림을 준다 하면은 이 목표가를 그냥 여기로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바로 가는 경우는 드물지만 있긴 한데, 이 셀트리온 주식이 워낙 무거운 주식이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조금 눌렀다가 가지 않을까 이제 생각하고 있고, 이제 리가켐 바이오 이런 것도 단타로 이제 접근하셔야 됩니다. 이런 거는 따라 사시면은 개인적으로 강심장이라 생각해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물론 이렇게 따라 사서 이렇게 쭉쭉쭉 오를 수 있지는 하지만 지금 볼벤 상단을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거래대금 실으면서 이건 상승할 가능성이 높죠. 왜냐하면 지금 신고가기 때문에. 근데 지금 어쨌든 거의 5배 이상 가까이 1년 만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가는 놈이 더 잘 가긴 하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오른 것들은 다 단타로 그냥 단타나 이제 눌림목 주는 거 아니면은 접근하지 않으시는 거 추천하고, 아직 더 괜찮은 종목들 중에 덜 간 것들을 이제 단타로 접근할 주식들이 뭐 이제 이런 세 종목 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윙으로 좀 아직 덜 오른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두 종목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단 유나이티드 제약입니다. 이건 되게 저평가예요. 그래서 예전부터 여기서부터 아마 추천드린 것 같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런 요 구간에서 한 몇 달 전에 이걸 추천드린 것 같은데, 지금 약간 매수 구간이 19,000원 이때 아마 사면 좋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약간 지지부진하게 잘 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도 여기나 여기 이렇게 오면은 이거 두 번 나눠서 사시면은 나쁘지 않은 구간입니다. 자세한 영상은 이제 지난 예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있을 텐데, 제약 바이오 중에서 어쨌든 유나이티드 제약 이거 실적이 이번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되게 실적 나쁘지 않게 나온 것 같고, 새로운 신약 개발이라든가 항생제, 의약품 연구 이런 데 되게 투자를 많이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나름 괜찮은 주식이라 생각해요. 지금 이렇게 오르기 전에 거의 17% 가까이 마이너스긴 하지만 여기서 더 내리기는 좀 어렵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오면은 여기서 한 마지막 매수해 보시고 이렇게 두 번 나눠서 조금 길게 가져가는 식으로 이제 좀 중장기 투자하시는 분이 좀 가져가시면 좋은 주식이라 저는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주식입니다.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주식이 있는데 이 주식은 기본적으로 재무 자체는 되게 좀 많이 구데기입니다.
오가노이드 한번 기본적 분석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 종목은 재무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쓰레기 회사입니다. 지금 뭐 특례 기술 상장 뭐 이런 걸로 상장한 것 같거든요. 근데 연간으로 맨날 이렇게 적자만 보는 회사고 분기별로도 지금 뭐 적자를 봤죠. 근데 부채 비율 유보율은 상장해서 그런지 돈이 조금 투자 받은 게 있나 봅니다. 차바이오텍이 뭐 대주주로 좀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여기서 기관 투자자 애들은 이런 exit 다 했어요. 이런 것들. 하지만 차트적으로만 이런 건 접근해야 되는데 이런 건 어쨌든 1년 안에 다 끝내고 나와야 됩니다. 제 기준이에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28,800원 이걸 이탈한다. 그럼 일단 전 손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를 그럼 언제 사면 좋냐? 그러면 지금 라인 되게 괜찮습니다. 요 가격을 손절로 잡고 이 구간에서 그냥 매집하면 됩니다. 왜냐면은 단기간으로 봤을 때 요 박스 구간을 넘어 뚫었거든요. 이날 뚫었죠. 이날 거래대금 조금 실으면서 뚫었는데 이거 대비해가지고 거의 마이너스 26% 가까이 조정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매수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는 이건 여기까지 거래대금 없이 이렇게 눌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 구간은 매수해, 그리고 여기가 다 걸리죠. 그래가지고 여기가 구간이 되게 강력한 지지 라인입니다. 이 구간이. 그래서 이 매수 타점은 31,500원에서 33,700원 이 박스 구간에서 이제 매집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그래 아니면은 여기 오늘 이렇게 올렸는데 이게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다시 내릴 수 있어요. 그때 이제 매수를 해보고 28,800원 이걸 이탈한다. 그럼 절반 이상 이제 70% 정도 이제 손절하고 다시 올라타면은 그때 이걸 매수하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기준으로 오늘 약간 이게 지금 여기 하락 추세선을 여기서 살짝 돌파했거든요. 그래서 내일 이 양봉의 절반 정도, 이 절반 정도를 한 이 정도? 32,000원에서 31,800원 여기까지 이렇게 누르고 갈 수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거 32,000원 오면 찍으면은 내일 한번 살짝 담아 보려고 합니다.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이렇게 살짝 털고 이렇게 올리고 여기 볼밴 하단 여기에서 이제 찍 털고서 이렇게 올릴 수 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오가노이드사이언스 같은 경우 이렇게 얘네가 뭐 하는 회사인지 한번 살펴보면은 장 오가노이드 재생 치료제, 뭐 제약 바이오죠. 지금 코스닥 지수가 워낙 좋기 때문에 지수빨로 이제 이 지수는 이제 개인적으로 얘도 이제 신고가를 쓰겠죠. 여기서 이걸 그냥 뚫겠죠. 코스피가 이렇게 뚫어줬으니까 이제 여기서 코스피에서 먹은 자금들이 이제 아마 제 생각에는 다 제약 바이오 쪽으로 일단 돌고 나서 그제서야 이제 순환매가 돌 것 같습니다. 그것 중에서 이제 개잡주들 다 갈 텐데 이제 바이오 이제 오가노이드가 이제 꽤 차트도 되게 지금 괜찮은 자리고 손절도 명확하기 때문에 뭐 제약 바이오가 같이 오른다면은 얘도 이제 같이 쭉쭉쭉 크게 갈 수 있는 주식입니다. 이렇게 비슷하게 간 걸 전 항상 이렇게 같이 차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APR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이렇게 올리고 나서 이 고점 대비해가지고 이만큼 뺐거든요. 28% 가까이, 그죠? 뺐죠? 그 이후에 이렇게 갔습니다. 그죠? 오가노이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차트가 되게 비슷해요. 이렇게 여기서 뚫고 나서 지금 여기까지 마이너스 28, 6배, 여기에서 28% 가까이 뺐습니다. 여기서 29%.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오가노이드도 이게 지금 여기가 크게 보면은 이 쌍바닥이거든요. 이 바닥, 쌍바닥. 그리고 그래서 여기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APR처럼 이렇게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탈 안 하고 이렇게 올리죠. 이렇게 제가 그은 선들이. 그래서 오가노이드 이거 되게 괜찮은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오가노이드 한번 살짝 강력 추천드리고, 유나이티드 같은 경우는 이건 좀 지금 크게 봤을 때 눌림목인데 이거는 조금 좀 길게 보는 호흡으로 한번 추천드립니다. 그래가지고 명인제약도 이거 만약에 내려주면은 좀 담는 거 추천드리고, 그래가지고 단타할 거는 이제 올릭스라든가 리가켐바이오 이건 내일 단타할 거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살짝 눌러줬을 때 한 5일선 맞춰서 1차 매수, 그리고 33일선 이런 거 이제 닿으면은 2차 매수로 한번 들고 스윙으로 가보면 괜찮은 주식입니다. 이렇게 오늘 제약 바이오 몇 가지 이렇게 추천드려보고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